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로 강사로 오신 목사님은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는 지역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하여 큰 대형교회를 이루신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렇게 성실하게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이분이 이렇게 전도로 인해서 부흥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앉아있는 회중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쪽집게 도사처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귀를 쫑긋하고 이야기를 듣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게 결론이었습니다. 상당히 허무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태신앙이라고 해도 부모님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처음 스스로 교회를 나와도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들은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지만 말이죠. 어, 어떻게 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십니까? 어떻게 해서 예수를 만나게 되었습니까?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여러분들 처음 믿었던 그 순간을 돌아보면서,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의 가장 위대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사도 바울을 많이 언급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그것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가는 도상에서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인생이 백팔십 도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위대한 사도 바울은 기억하지만 그가 예수를 처음 만나고 어떠했는지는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무서운 존재였고 예수를 핍박하는 자에게는 거리끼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호시탐탐 이들은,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위태위태한 삶을 살아갔던 사도 바울, 그를 적극적으로 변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바나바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다고 하지만 언제 돌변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두려워하고 이쪽에서는 죽이려고 하니까 어디에도 소속하지 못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실성을 믿어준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직접 찾아가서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났고 예수를 만난 후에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이것이 진실된 변화였습니다라고 변호해 줍니다. 누구도 내 말을 믿어주지 않은 그때의 바나바의 중재는 바울에게 평생의 힘과 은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아무나 찾아와서 변호한다고 변호가 되겠습니까? 이것은 바나바가 초대교회 지도자들에게 인정받는 영향력 있고 신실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바나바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만 보아도 그가 초대교회에서 얼마나 영향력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하면 여러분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로 하나 되어서 어떤 물건도 자기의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서로 통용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기록한 다음에 바로 바나바를 언급합니다. 다시 한번 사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바나바는 바로 이어서 나오는 오 장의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부부와 다르게 자신의 모든 것을 오롯이 사도들 앞에 내어놓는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이렇게 자기의 것을 내놓는 아름다운 헌신을 한 사람 중에 바나바가 가장 도드라진 인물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는 하나님 앞에서 든든히 교회를 세워가는 리더로 생활하게 됩니다. 덕분에 바울도 초대교회의 일원으로 생활하게 되죠. 하지만 바울의 회심을 견딜 수 없었던 반대쪽 유대인들로 인해서 그는 십 년 동안 자신의 고향 다소에서 숨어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그 십 년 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그때는 어, 언제를 말할까요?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스데반이 하나님 성, 어, 유대인 앞에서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리지만 회개하지 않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그때부터 예루살렘에 핍박이 시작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신의 생활의 터전을 잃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주 부정적이고 슬프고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사도행전의 주제 말씀인 복음이 담을 넘는 역사가 시작되는 단초가 된 것이 그때의 스데반의 바로 순교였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흩어짐을 통해서 복음이 예루살렘의 담을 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은 사마리아 땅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다 아시죠? 사마리아 땅에 유대인들이 가지도 않고 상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핍박으로 인해서 복음이 담을 넘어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에 전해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빌립 지방에 파송, 아, 사마리아에 파송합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사마리아인들도 예수를 믿으면 형제로 인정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그때로 일어난 박해로 시작됩니다. 이렇게 흩어지면 하나님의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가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지금 우리에게까지 왔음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교인의 숫자가 줄어들고 젊은이들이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않으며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날로 날로 더 커져갈지라도 하나님의 복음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외부에서 찾지 말고 내 속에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 속에서 꿈틀대고 있는 여전한 고정관념, 편견이 혹시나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흩어진 자들에게도 편견이 견고했습니다. 이들이 흩어져서 이방 땅에 가서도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얼마나 그 편견이, 그 굳어진 마음이 견고했는지 모릅니다. 복음이 이제 유대 지역을 넘었지만 여전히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지, 전해야 했죠. 그런데 구브로와 구레네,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이 한 절이 하나님의 선교의 위대한 역사적인 한 구절입니다. 우린 너무 쉽게 건너뛰지만 말입니다. 특별히 안디옥이라는 지방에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의 손이 함께하였다는 표현은 사도행전에서 신적인 역사가 일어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교회로 모여들었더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더라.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 그들의 삶의 변화가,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말해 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디옥에 일어났던 이런 신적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구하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만족케 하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계속 유혹하는데 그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주님께 돌아가는 사랑하는 안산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부흥의 소식은 예루살렘 교회에도 들리게 됩니다. 사마리아 땅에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했던 것처럼 안디옥 교회도 이제 누군가를 파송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를 보냈을까요? 오늘 본문을 쭉 따라오셨다면 바나바라는 것을 대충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과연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었길래 자신 있게 바나바를 예루살렘 교회는 파송했을까요? 사 장 삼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의 이름은 원래 바나바가 아니었습니다. 그 바나바는 별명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이 이 사람을 요셉이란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어릴 적에 별명 다 있으시죠? 그 별명이 여러분들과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까? 아니면 상관이 있었습니까? 바나바의 별명이 바나바였다는 것은 바나바의 삶 자체가 누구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의 별명이 위로의 아들로 누군가를 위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교회로, 안디옥 교회로 파송하기에 적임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십오 년 정도 섬겼던 바나바는 목회 전문가로 안디옥 교회를 쓱 훑어보면 어느 정도 각이 나왔을 것입니다. 예배도 바꾸어야 되고 찬양팀도 바꾸어야 되고 행정과 시스템을 다 바꿔야 되는데 바나바는 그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만약에 일 중심인 사람이었다면 꽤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레위족 사람, 뼛속까지 유대인이었습니다. 만약에 그에게 편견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아마도 유대인과 헬라인 갈라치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다른 것을 보았다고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교회에 보이는 현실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원색적인 복음이 심겨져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현장 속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끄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도 물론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눈으로 보면 교회가 은혜롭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대로 보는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세계관을 통해서 같은 것을 보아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편견을 가지고 보면 편견이 나오고, 사랑을 가지고 보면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나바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하여 은혜의 눈으로 안디옥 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명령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유모처럼 권합니다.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명령할 것이 아니라 따뜻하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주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 주 전에 원로 목사님께서 주일 예배 시간에 마치 유언처럼 고백하신 말씀을 듣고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그 여운이 계속 가시지 않았는데 그 주중에 우리 권사님들과 심방을 하는데 권사님들이 예전에 원로 목사님 편찮으실 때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성전을 가득 채워 시간 시간 쉬지 않고 집에도 안 가고 열심히 기도하셨다라는 간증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산제일의 교회의 성도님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그치지 않고 부흥도 주셨습니다. 더 성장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딱 붙어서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원로 목사님도 고쳐주시고 부흥도 주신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구해야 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다른 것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한 분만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나바는 그 일체의 비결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 붙어 있으십시오, 따뜻하게 유모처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나바의 권면을 동일하게 사랑하는 안산제일의 여러분들에게도 드립니다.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어려움 가운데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나바로 인해 안디옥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바나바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에게 주신 독특한 은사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흥하는 어떤 그 개척교회에 리더를 파송한다면 어떤 사람 파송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리더의 자질은 무엇입니까? 한 가지만 말씀해 보십시오. 마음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말씀의 대가, 탁월한 리더십, 지도력 이런 것들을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허를 찌르듯 다르게 바나바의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주더라.
바나바는 능력의 종이었더라, 설교 한 번에 오천 명이 주님 앞에 돌아왔더라 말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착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쓰여진 착한 사람, 아가소스라는 헬라어는 사물에 붙여지면 품질이 좋고 기능이 좋다는 말이고, 성품에 적용되면 너그럽고 친절하다는 의미가 적용됩니다. 왜 이런 성품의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의 적임자였을까요? 세워진 지 얼마 안 되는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섞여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능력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도 권위적인 사람이 왔을 때는 적잖은 문제가 생겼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하지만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조금 어려울 수는 있었겠지만 그 문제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강함은 유연함을 이길 수 없습니다. 강함은 부러지지만 유연함은 구부러질지언정 그 공동체를 끝까지 붙들고 있습니다. 바나바의 그 따뜻하고 착하고 너그러운 성품 때문에 안디옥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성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더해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착한 사람에 그치지 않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인성과 영성의 균형을 이야기합니다. 리더는 영성과 인성에 조화로운 사람입니다. 기도도 많이 하는데 성령 충만한 사람인데 영적인 사람인데 같이 사역하면 힘들고 사람들이 도망가고 성품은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얘기가 들린다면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이 시대에 필요한 리더는 인성과 영성이 균형 잡힌 리더인 줄 믿습니다. 비슷한 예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헬라파와 히브리파 유대인 사이에 구제로 인한 갈등이 생깁니다. 그때 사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겠다. 그리고 일곱 집사를 세워서 너희들이 구제를 담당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집사님들을 세우는 기준을 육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여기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뭐라고 되어 있죠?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좋은데 사람들의 평판이 좋지 않다, 영성은 뛰어난데 인성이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의 이야기 같아 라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복음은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렇게 지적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비난하지 않으십니다. 그 비난의 자리에서 세워주시는 분이시지 비난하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붙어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이 본문을 곱씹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바나바와 같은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뭔가 사역을 부탁드리면 백 퍼센트 못합니다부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뒤돌아보면 항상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어려운 이들을 보이, 어려운 이들을 보이지 않게 섬기고 계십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따뜻하게 하시고 존중해 주시고 배려해 주십니다. 특별히 저와 같이 젊은 목회자들에게도 아주 따뜻하게 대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안산제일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본당에서 설교할 때마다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항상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백 번씩 듣는데 오늘 찬양을 듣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찬양팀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에 성가대 시작하는 하신 분 계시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보이지 않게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십 년 이상은 그냥 퉁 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뜨는데 두려운 마음보다 혼자 내, 내가 혼자 설교 강단에 선다라는 두려움보다 갑자기 아론과 훌이 떠올랐습니다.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고 계신 중보기도자들 감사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헌으로, 안내위원으로, 그리고 개전실에서 다양한 부분에서 섬겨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는 바울처럼 여호수아처럼 지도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리더십도 없어서 부족해서 주의 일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 혹시 바나바처럼 착한 분 계십니까? 주님께서 바나바와 같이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날로 부흥하는 안디옥 교회를 바라보며 바나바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믿음의 공동체를 나홀로 섬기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나바가 겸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바나바 마음속에 생각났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설교 처음에 우리가 잠시 묻어두었던 사도 바울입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나바는 십 년 동안 고향에서 사람을 피해 숨어 있었던 바울, 도망자였던 바울, 그 사람을 기억해 냈습니다. 나와는 전혀 다른 열정과 강인함과 담대함이 있었던 사, 사울, 그 바울이라면 내가 할 수 없는 반쪽의 일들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그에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가 혼자 영광을 누리기를 원했다면 그 영광의 지분을 바울에게 반의 반으로 나누어 주었겠습니까? 바나바의 꿈은, 바나바의 마음은 안디옥 교회의 한 성도라도 주님께 더 다가갈 수 있고 변화되는 것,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누구와도 동역할 수 있게 준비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바나바와 바울 둘이 큰 무리를 가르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일 년간 안디옥 교회에 일어난 우리 수많은 일들 다 기록할 수 없었지만 성도들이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예수쟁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이때부터 이들에게 심겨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일어난 일이, 일치고는 너무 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그렇게 누구와도 동역할 수 있는 그 바나바는 바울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안디옥을 섬겼고, 안디옥은 예루살렘 모교회보다 더 뜨겁고 더 따뜻한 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훗날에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이 들었을 때 그들에게 연보를 보낸 만큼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한 교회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나바가 앞장서서 바울을 택하여 불러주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전면에 바울이 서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신약 성경의 절반 가까이의 성경을 집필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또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의 사도로 세워지게 됩니다. 성경도 후에 바나바의 삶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사울의, 바울의 선교 여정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괜찮습니다라고 고백했을 것입니다. 내 사역이 각광받지 않더라도, 내 이름이 생명책에 지워질지라도 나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여기 있다는 것은 바나바와 같은 수많은 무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했고 헌신하고 수고했다라는 반증인 것입니다. 그들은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삶을 들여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의 증거라면 이제 우리도 받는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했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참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하시고 만남의 축복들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분들을 통해 좋은 영향력을 많이 받게 하셨습니다. 고등학교 때 가장 많은 영향을 주었던 선배는 지금 요르단 선교사가 되었고, 대학교 때 가장 영향을 많이 주었던 우리 선교단체 선배는 지금 학교에서 복음을 전하는 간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청년부 때 영향을 가장 많이 주었던 우리 목사님은 지금 동아시아 지역의 선교사로 지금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기도 편지를 보거나 그분들의 삶을 보고 만나뵐 때마다 저의 삶이 한없이 부끄러운 것을 느낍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신실하게 헌신하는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받고 있다는 것은 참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생각해보니 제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 만난 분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새벽에 묵상을 하는데 나는 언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열일곱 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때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이렇게 팍 스파크가 튄 날이지 그 전부터 뭔가 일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묵상을 하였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름 수련회가 생각났습니다. 저는 이미 중학교 일 학년 여름 수련회 때 통성기도를 처음 접하고 두려움에 떨어 다시는 수련회를 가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친구들의 어떤 휩쓸려 수련회를 갔던 것 같습니다. 저를 담당했던 담임 선생님은 중년의 여자 권사님이셨습니다. 항상 친절하고 따뜻한 분으로 기억납니다. 그런데 우리 선생님이 일정이 있으셔서 수련회장에 올 수 없었고 마지막 날, 둘째 날 집회가 다 끝난 뒤에 집회장에 오시고 자연스럽게 예배가 다 끝난 후에 반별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담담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권사님은 젊은 시절 결혼을 하셨는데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이유로 파혼을 당하고 그 가정에서 쫓겨나셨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어려운 삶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해주시는데 제가 중이였기 때문에 중이답게 무반응, 무관심, 무대응으로 반응하였지만 제 마음속에는 뭔가 메시지가 심겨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복음은 고난이라는 씨앗을 통해서 열매 맺기 때문입니다. 그 권사님의 고난이 제 마음속에 뭔가와 닿아서 제 마음속에 뿌리가 내리고 싹이 트기 시작됐던 것입니다. 그 생각을 하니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후가 되어서 마침 제 모교회에서 부목사로 섬기고 있는 제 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요셉이 형들을 처음 만나고 했던 말처럼 아버지가 살아계시는요, 권사님이 어떻게 지내시는요? 라고 여쭤보니 권사님은 지금 팔십이 가까운 나이지만 신실하게 교회를 섬기기 계셨, 섬기고 계셨고 교회 장로님과 결혼하셔서 귀한 가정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이런 권사님과 같은 분들이 제 인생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한둘이었겠습니까? 제가 기억하진 못하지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부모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저와 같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마음을 다해 기도해 주셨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는 누군가의 희생과 수고와 헌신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무명의 누군가가 우리에게 바나바와 같은 존재였다면 이제 우리도 누군가의 바나바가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늘의 위로를 전하며 귀히 쓰임받는 사랑하는 모든 사명자로 쓰임받는 사랑하는 안산제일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시고 바나바와 같은 착하고 신실한 주의 종들을 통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누군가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고 비록 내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됨으로 인해 기뻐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날씨 속에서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 앞에 나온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항상 넘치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